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방송 큐!
타나로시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치, 친구들의 이름 뭘까요?
어, 아니에요. 야, 오늘은 매직 스쿨을 해볼 거예요. 마술이죠, 마술?
맥스랑 얘 이름은 맥스고요.
아니에요. 얘, 얘 이름은 라몽이고, 제, 제 이름은 요민이에요.
얘 이름은 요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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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민이.
요민이. 라몽이 줘봐.
어?
라몽이 줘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늘 이걸 마술 매직스쿨 마술 학교를 사왔어요. 뒷면을 보면은 폭발 주사위 마술, 마술 카드가 있어. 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네, 이제 해볼게요.
자, 이제 해볼게요.
뜯어볼게요.
예,
설명하는데 일 분 걸려. 헛, 다섯, 다섯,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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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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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잉?
내가 맥스고요. 에?
차자, 짜잔! 마찬가지로 전에, 어, 그, 뜯었던 그거랑 똑같이 이렇게 쌓여있네요.
마찬가지. 주사위?
자, 네.
육각형 아니에요, 이거?
에? 이게 주사위 폭발 그거래요.
아, 이거 주사위 작은 거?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설명서를 제가 확인해 볼게요.
어떻게 된 건데요?
네, 한번 주사위 마술부터 해볼게요.
이 주사위 만져볼까요?
뜯어주세요! 렌! 짜자잔!
짜자잔.
네, 이런 건데요.
이렇게 생겼고, 주사위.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열어!
네, 잠깐만요. 음, 알겠다. 아, 이제 알겠어요. 마술을. 마술은 재밌네요. 이거 사셔도 되, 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거 사신 분 있어요?
네?
주사위 마술 사신 분 있으세요?
이게 좀,
네, 전 대충 이해가 가요. 대충. 응?
이,
잠깐만요. 이게 맞추는 게 어렵네. 네, 여기 주사위가 있어요. 유한이가 흔들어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네, 주사위가 변했어요. 주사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또, 네, 네.
네, 다시 준비 시작! 흔들어! 네, 또 변했어요. 자, 짠.
기한이 있고, 형아, 나 주사위 만져보면 안 돼, 작은 주사위.
자, 그리고요. 네, 카드 마술인데요, 이게.
형아, 나 작은 주사, 주사위, 나 작은 주사위 만지면 안 돼?
네. 만져? 근데 떨어뜨리면 안 돼. 이, 이거 굴러다니면은 잊어버려. 시원이가 먹을 수도 있고.
헐.
어, 이거 카드는 어디다 보관해요?
이거 조심조심 할게. 한 개!
카드를.
여러분, 한 개예요. 아, 참네.
한 개. 괜찮네? 카드 마술은 어떻게 하지?
헐! 다섯 개. 여섯 개예요! 여섯 개. Yes! 여섯 개다!
어, 카드 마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카드가 진짜 많아요.
이씨! 뭐야, 이거? 주사위가 좀,
카드 마술 설명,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잠깐만요. 카드 마술 설명서 일 번. 와, 이거 카드 마술 진짜 어려워요, 이거. 하면 안 될 정도로 제 수준이 아니에요. 이게 검정색이 하얀색으로 만들어지는 건데요. 나뭇잎, 네 클로버, 하트, 다이아몬드 이렇게 막, 막 맞춤 표시가 돼 있어요.
이것도 보세요!
어, 근데 맞춤표 표시가 돼 있는데 그게 진짜 어려워요.
주사위. 주사위.
네. 주사위 놀이까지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거 마술 하나 더 있습니다. 다음에 기대해 주시고 또 만나요.
다음에 구독해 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